자, 73번입니다. 이거 어떻게 문제 풀어야 될까요? 자, 매개 변수로 표현되어 있죠, 지금. 그래서 봐봐. x좌표는 t라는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고요. Y도 마찬가지 t라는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t에 몇 넣었을 때? 3분의 파이 넣었을 때 그때 dy dx를 구하세요 라는 얘기죠. 그럼 잘 봐. 여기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건 dx dt를 구할 수 있죠. 뭐 하면 돼? t라는 문자를 보고 미분하면 되죠. 몇이에요?
마이너스 사인 t.
마이너스 sin t 플러스 sin t 플러스 t 코사인 t 되겠죠. 없어지니까 남은 건 t 코사인 t만 남네요. 그 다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야? Dy dt를 알 수 있죠. 미분하면 되겠네요. 몇입니까? 코사인 t 빼기 코사인 t 더하기 t 사인 t 없어지죠? 남은 건 뭐야? T 사인 t만 남았죠. 자, 우리가 아는 건 dx dt 그리고 dy dt를 알고 있습니다. 뭐 구하고 싶어요? Dy dx 구하고 싶죠? 얘를 뭐로나? 분자. 얘를 분모에 놓으시면 되겠네요. 자, 분자에는요 t sin t, 분모에는요 t 코사인 t가 오겠죠. 약분해서 결론 dy dx는 몇이다?
2분의
코사인 t분의 sin t가 되겠다. T가 몇일 때? 3분의 파이일 때 여기다 3분의 파이 넣으면요. 3분의 파이 넣으면요. 코사인 3분의 파이 몇이죠?
그거 반대쪽으로
그냥 탄젠트
그러네. 그냥 탄젠트 t로 보시면 되겠네요. 자, 탄젠트 t네요. 탄젠트 3분의 파이 몇이에요?
루트 3.
응?
루트 3.
답은요? 이렇게 되겠죠. 지금 누구 목소리야?
6반 수학생.
옆에.
옆반 선생님 목소리 아닌데? 되게 굵지 않니?
이거 목소리 상관없잖아.
자, 요렇게까지
각인가?
똑똑한 친구네요, 저 친구. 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한 거냐면 dy dx. 사실은 이거 t로 바꾼 다음에 tt에서 x와 y 관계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단 말이야. 그래서 매개 변수로 표현된 이 식 자체를 보고서 dy dx를 유도해내는 과정들인 거죠. 됐어요? 이렇게 보자는 겁니다. 75번 한번 볼까요?
네.
자, 75번 어떻게 해야 될까요?
2분.
T가 몇일 때? 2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3분의 4다. 이 얘기는 T가 2일 때 뭘 준 거야? Dy dx가 몇이다? 3분의 4다라는 거죠. 됐어요? 여기까지 괜찮아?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 같은 뜻. 그럼 뭐 해줘야 되겠어요? 또?
미분.
그쵸. 앞에 있는 식 보면서 미분해 보겠습니다. 요거 미분할 거예요. 그럼 뭐가 되죠? Dx dt. 미분합니다.
미분공식.
네.
T제곱.
1 플러스 t 제곱의 제곱분의
거 제곱 앞밑 그대로 빼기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분모 미분.
그대로 미분.
그럼 뭐예요?
2AT.
2at 제곱 되겠죠. 됐죠? 조금 길어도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dy dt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요. 여기 미분하면 되죠? 어떻게 되죠?
제거 제곱 위에 거 미분
분자 미분
뒤에 거 미분 빼기
빼기 분모 미분. 됐어요? 자, 뭐 하면 돼?
2 넣어요.
2를 넣어서 누가 분자, 누가 분모, y는 얘가 분자, 여기를 분모. 됐어요? 그게 몇이다? 3분의 4다. 그러면 우리가 a 값 찾을 수 있겠네요. 됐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자는 겁니다. 됐죠? 75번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지금 얘기하는 거 이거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매개변수 이용한 미분하는 방법 다시 한번 꼭 확인을 해보시고 앞에 수업했던 내용들 복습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하나만 더 볼까요? 좋네요. 자, <laughs> 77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문제입니다. 아, 아니다. 76번 한번 보고 갈게. 자, 매개변수로 나타낸 곡선에서 위에 있는 점 몇 컴마 몇이죠? 1, 2분의 1. X가 몇이에요?
1 2분의 1
Y는요? X가 1이 오고 싶습니다. T자리에 누구 넣으면 될까요?
1이요.
T에다가 1을 넣어야 될까?
1
아니면 T에다가 0을 넣어야 될까?
Y에다
Y 값도 생각을 해야 되죠.
1 넣어요.
그래서 자, X가 1 나오고 싶어. T에다 누구 넣어? 1 또는 0 넣으면 돼. 근데 Y 값도 몇 나와야 돼? Y 값은 2분의 1 나와야 되겠죠? 그럼 T에다 누구 넣어야 돼? 1 넣어야 되겠죠? 그럼 다시 말하면 T가 몇일 때? 1일 때 뭘 구해라? 접선의 방정식 구해라. 그럼 지나는 점 알고 있죠? 누구야? 1, 2분의 1을 지나고요. 지나는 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
미분.
T가 1일 때 dy dx. 얘가 바로 기울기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네.
됐어요? 그럼 또 뭐 하면 돼요? 미분하면 되겠네. 됐죠?
네.
풀이 과정이 조금 길 수도 있습니다만 몫미분법 자체가 좀 길죠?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 빼 분모 미분 요렇게. 괜찮겠니? 다 풀었죠? 기대가 큽니다, 여러분들.
6월달에 끝낼 거라며요.
아, 1등급 만들어서 끝내면 되잖아요. 더 이상 볼 필요 없게. 완벽하게 마스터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6월 등급 그리고 11월까지 팍 넣는
팍 놀고 인생 팍 가고.
야, 열심히 하자. 진짜.
인생 타이어.
너네 6월달까지는 계속 내신도 같이 해야 되니까 뭐 정신이 없을 거야, 아무래도.
지금도 안 보여.
그러니까 지금 정신이 없을 거라고, 개놈 새끼야.
아니면 수능 던질까요, 쌤?
어?
던질까요, 수능 그냥?
수능 던져요?
인생
던질 힘이나 있어요?
그냥 자연스레.
던질 힘도 없으면서 이씨. 자, 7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열심히 좀 하세요. 붙잡고만 있어. 그래도 최악의 점수는 안 나와. 최고의 점수가 나올 거야. 붙잡고만 있어라. 안 될 것 같지? 지금 공부하는 게 막 답이 아닌 것 같잖아. 이거 해도 안 올 것 같지? 놓으면은 추락해. 붙잡고라도 있어야 돼.
최악 아니면 그냥 보통이에요.
놓으면 추락이야. 100%. 아예 한 달 정도 공부 안 해도 되잖아. 100% 곤두박질 친다. 뭔 얘기인지 아실 겁니다. 붙잡고 있다고 오를까? 장담 못해. 근데 놓으면 무조건 추락이야. 장담합니다, 그건. 자, 77번 문제입니다.
인생 꿀잼.
77번입니다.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그냥 해요.
두 개만 한다며요.
그냥 해요.
그냥 하고 탁 하는 거.
그냥 해요. 극한 딱 하면 돼요.
네.
자, 77번 보겠습니다. 뭐 찾아야 돼? Dy dx 찾아야 되겠죠. 왜 저래?
머리카락 피나 머리가 꼬였어, 곱슬이라.
자, 디지털 무시해도 됩니다. 계속 갈게요. 자, dy dx죠? 그럼 뭐가 필요하냐면 여기서 dx dt
이렇게 어디 있는지 보지도 못했어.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dy dt. 다항식이니까 빨리빨리 얘기할 수 있죠. 몇일까요? 미분하면
T제곱 마이너스 T
이제고
t제곱 마이너스 t 빼기 6.
마이너스
여기는요, t제곱 마이너스 9.
T제곱 마이너스 5
자, dy dx니까 얘가 분자 t제곱 마이너스 9. 분모는요, 얘가 분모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6. limit t 어디로 가요? 3으로 가죠?
각이에요.
딱 보자마자 아, 0분의 0꼴 인수분해 약분. 오랜만에 본다. 0분의 0꼴 인수분해 약분. 그죠?
와.
해. 로피탈 해요. 로피탈 하세요.
반항기.
아, 로피탈 하세요. 이렇게. 딱. 몇이에요? 5분의 6.
5분의 2.
됐지?
근데 쌤, 저희 수업하는데 쌤 그 선생님이 저 로피탈 말해줬거든요.
응.
그래서 어떤 애가 서술형에 써도 되냐고 했는데 그건 합의를 해야 되는데 만약 틀린 게 아니라서 맞을 수도 있다 그랬다요.
응. 그럼 쓰세요. 문 좀 닫아줄래요?
그러다 증명해봐.
로피탈 다 배웠는데 뭐.
로피탈을 어떻게 알아? 뭔 소리야, 너는?
뭐라고?
솔직히 로피탈 배웠는데 써도 되지 않아요, 원래?
학교에서 배웠어?
배웠냐?
그게 중요한 기준이 학교에서 알려줬냐야.
아니, 쓰지 말라 해.
쓰지 말라 그랬어.
답답하면 쓰게 해놨네.
답답한 분이시네, 20대인데. 아, 30대구나? 그러면
기준은 학교에서 써도 되는가? 학교에서 배웠는가입니다.
보지 말라 했는데 로피탈 쓰라고.
왜?
문제 풀 때 고민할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왜 답지를 보고 하냐.
고민 충분히 했다 그러지.
얘가 그 말을 한 3번 했는데
그럼 2박 3일 동안 고민했는데 이제는 보면 안 되나요?
그럼 무식하다 그러거든요.
이러지. 그럼 내가 유식하면 너랑 나랑 자리 바꿨지. 내가 여기 있겠니? 이러지.
쟤도 이 학교 잘려요.
잘려가지고.
남 인생, 남 세계
<laughs>
자기 일 아니라고.
야, 잘리면 아침 10시부터 딱 와갖고 공부해.
뭐예요?
임성테크. 임성테크. 정시.
딱 정시로 가자.
공무원 준비?
임성테크.
공무원 준비 고?
에드윈? 자, 보겠습니다. 그 다음 가볼게요.
근데 소속 학교가 없는데 정시 그게 돼요? 검정고시 보고 해야 돼.
검정고시. 자격 자체가 고등학교 졸업이나 예정자니까 검정고시 돼요.
쌤, 저 입돌하면 여기 와가지고 공무원 준비해도 돼요?
그러세요.
아싸.
그걸 왜 여기서 해?
자습 감독하면서 돈 벌고.
저 쌤이랑 놀면서 하기.
야, 알바면서 해, 여기서.
아, 오케이.
이왕 하는 거. 이과 출신이면은 애들 첨상 막 해주면서 막.
당연하죠. 인정.
애들 와갖고 막, 저 돼지 같은 존나 5%요? 말하면서 욕하고 막.
쌤 제자랄 건데.
난 쟤 모른다. 혹시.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79번 볼게요. 79번 보세요. 79번 딱 보시면 79번입니다. 매개 변수로 나타내는 함수가 있습니다. x는 다음과 같고 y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때 곡선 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아까랑 똑같죠? 근데 얘는 레벨 2에 있다? 스텝 2에 있다? 왜 그럴까?
딱 안 보여서.
뭐가 안 보여서?
삼각함수라서.
삼각함수라서 그래요.
까비.
좀 더 복잡하잖아. 그래서 그래. 그럼 볼게요.
어려운 거야.
3분의 2 루트 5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예.
그리고 여기는 몇이 와야 돼? 2가 와야 됩니다. 세타에 누구 넣었을 때가 될까?
모르죠.
봐야 돼.
알잖아요. 봐봐. 세타가 누군지 모르잖아. 그럼 세타 값을 먼저 찾아야 된다?
네, 몰라요.
어떻게 되냐? 봐봐. 3 사인 세타가 어머.
뭐야, 저거.
어디 갔어? <laughs> 3 사인 세타가 2가 될 때 y 값입니다. 그럼 사인 세타가 뭐가 될 때야? 3분의 2가 될 때. 그때 세타 값. 알아.
몰라요?
여기도 볼게요, 그럼.
2 코사인 세타가 3분의 2 루트 5가 될 때, 이때 코사인 세타 값 몇이야? 3분의 루트 5지. 알아?
몰라요?
아, 몰라. 근데 중요한 건 알아. 사인, 코사인 전부 다 양수, 음수.
양 하다 보면
양수. 그럼 몇 사분면 있겠어? 1사분면 있겠어. 그럼 범위 이렇게까지 넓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됐죠? 우리가 아는 거 딱 이 정도. 그 다음 진짜 3분의 2, 3분의 루트 5 나오는 거 어떻게 확인할까? 삼각형 그려서 보면 돼. 직각, 여기가 세타야. 빗변이 3, 높이가 2. 그러니까 사인 값이 3분의 2야. 여기는 몇이겠니? 루트 5잖아. 피타고라스. 됐어요? 그럼 탄젠트 값도 우리 알 수 있겠죠? 뭐 그래, 아는 건 뭐 자랑하세요. 안다고 나중에 어디 가서. 자, 여기까지. 아, 왜?
그럼 겸손한 남자 어떻게 알아?
아, 존나 때리고 싶다. 자, 문제입니다. 다음 곡선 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됩니다. 그게 문제예요. 접선의 방정식이 필요하니까 방정식을 구할 거니까 뭐가 필요해?
DYD
일단 기울기 필요해. 접선의 기울기가 필요해. 그리고 지나는 점은 이미 알고 있어. 그럼 우리가 기울기만 구하면 돼.
예.
그럼 기울기 어떻게 구해?
이분 저거
뭐 갖고 얘기해요? Dy, dx 찾아야 되죠. 근데 이거 바로 구할 수 있다, 없다? 없어. 그래서 뭐해? Dy, dt, dx, dt 서로 나눠서 얘기하죠. 맞니? 얘는 어디서 나오는 애야?
여기요.
여기서 나오죠. 아, 여기서 나오죠. 잘 봤습니다. 자, 미분합니다. Dy, dt는 어떻게 됩니까? 3 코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이 되겠지. 그럼 여기 보겠습니다. Dx, dt래. d 세타인데 미안해요. D 세타 어떻게 표현될까요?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세타인데 잘못 썼다. 몇이야? 마이너스 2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럼 분자 분모에 각각 얘네들 적용시켜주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2 사인 2 사인
마이너스 2분의 3
사인 세타 코사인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저거 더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사인 세타 몇인데?
3분의 2.
코사인 세타 몇인데?
3분의 2.
그럼 세타가 굳이 알 필요 있어 없어? 없지. 세타 굳이 몰라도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누군지 알잖아.
네.
맞아? 대입하면 되죠. 얘 몇이라고? 3분의? 얘 몇이라고?
3분의
4분의 4분의 3 루트 5.
그럼 이거 몇이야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2분의 루트 5죠. 됐어요?
마이너스 4분.
그 몇이야? 마이너스 4분의 3 루트 5지. 뭐가? 접선의 기울기가 일정한 거네 계속.
이야.
됐어요?
X.
됐어? 지나는 점 누구야?
쪄요.
그럼 어떻게 돼? Y는 마이너스 4분의 3 루트 5 x 빼기 3분의 2 루트 5 플러스 2가 되겠죠. 됐어요?
네.
끝. 왜?
고. 다음 문제.
근데 봤는데 왜 그래?
저도 모르겠네요.
뭐가?
갑자기 왜 정전 이후
윤우야, 지금껏 봤니 혹시?
어떤 거요?
지금 얘기하는 거에 모든 얘기는 다 여기서 나오는 거야? Dy dx가 궁금해. 근데 아, 여긴 여기 세타야, 세타. 여기선 지금 x가 아니고 세타니까. 그래서 dy d세타를 구해야 돼. 근데 이걸 바로 못 구하니까 일단 x하고 세타 관계식 있지.
저 DYDX 맞지 않아요?
여기 미분해서 dy dx 맞죠? 내가 미쳤나 보다. 안 지워진다. 그래서 얘를 바로 못 구하니까 일단 dy d세타를 여기서 찾아낸 거야. y하고 세타 관계식 보고, 그 다음 여기 dx d세타 구한 거야. 여기서 x하고 세타의 관계식 보고, 그 다음 분자 분모에다 각각 배치해서 얘를 찾은 거다. 윤혜야 들었니? 너만 얘기한 거야. 너에게만. 뭐야, 어디서 왜 윙크질 하는 거 훔쳐보고 그래?
지성이 어디서 들었는지
박유선 못 돼갖고. 자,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면 81번 볼게요.
아, 그만하고 싶다.
81번 풀었니? 81번 풀었어요?
네.
최단조 37분.
31번 풀었어요? 어떻게 풀었어?
네, 81번이요?
81번.
딱 때려 맞췄죠.
마이너스 F1
저거 2 prime, 2 prime, 2 prime,
슥싹.
플러스 F1.
2 F prime, 2 F prime 1!
슥싹하면 돼요.
<laughs> 그래서 해요.
2 F prime 1!
슥싹하면 돼요, 슥싹.
그래서 했어요.
그냥 2 prime F1.
그냥 하면 돼요.
적당한 거 슥싹.
차차차.
쌤, 근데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왜 해요? 딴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야?
얘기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범인은 이 안에 있어요. 누군지 밝히진 않겠습니다. 인권 존중. 자, 이거 몇이냐?
인권도 생각해 주셨어요?
F prime
아, 그래서 그렇게 욕을 하고.
F prime 1. 맞아?
동물 취급하고.
아,
맞아?
때리려고 그러고.
맞아? 아, 내 말 좀 들어봐. 이씨.
F prime 1이야, 맞아?
EF prime.
2F prime 1이죠.
네.
그죠?
예.
여기서 문제 여러분들 이거 보면서 뒤에다 적당한 거 더하거나 빼야 된다가 원래 가장 기본이야.
네.
근데 이걸 로피탈 이용해서 정리하셔도 관계없습니다.
네.
뭐?
해봐요.
그것도 로피탈이 있어.
지식?
레알.
해줘요.
봐봐. 0이지?
Yeah.
0. F1 빼기 F1. 0분의 0꼴이지.
네.
미분해. 그럼 H 미분하면 뭐야? 1분의. 겉미분 속미분 F prime 1 플러스 H. 속미분 몇이야? 1. 안 써.
과학의 알려주냐?
됐지? 여기 미분한다. 겉미분 F prime 1 빼기 H. 속미분 몇이야? 마이너스 1이지? 그럼 됐지? H 어디로 가? 0으로 가니까 없어져, 없어져. F prime 1이 2개. 2 F prime 1. 됐죠?
그게 더 오래 걸리는데요?
자, 됐죠? 여기까지?
초딩이야.
그럼 뭐가 필요하니? 우리는 f prime x가 필요하죠? 다시 말하면 dy dx가 필요하죠? Dy dx 바로 못 구하니까 dy dt dx dt 이용해서 찾으면 되겠죠?
E, T, E, T요.
윤우야, 이 얘기야. 매개변수 이용해서 표현을 하자. 이걸 구하자.
T요. 네.
자, 그러면 여기 분모는 뭐가 되죠?
E, T요.
ET, 영어 선생님이 줄여서 ET죠? English teacher ET. 네.
쌤은요? MT야, MT. MT네.
지금 MT라고 했을 때 막 많은 생각들 했을 거야. 이놈 새끼들.
뭔 생각이야?
Mountain. 아니야?
마운틴이 뭐야?
뭐래?
저 마운틴 왜 나와요?
뭐래?
MT하고 점 딱 치잖아. Mountain.
그런 생각 안 했는데요?
왜 그런 생각을 해?
약간 대학 때 가는 그 MT 생각했는데?
난 mountain, 산.
대학 MT 생각나요?
그 얘기한 거 아니었어요?
쌤 대학 안 갔죠?
에이, 말도 안 돼.
아니요?
뭔 소리예요?
이상하네.
아재네.
네.
쌤 불교인데요?
꺼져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 미분해 볼게요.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윤희야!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한번 불러보겠니?
거절하겠습니다.
네.
거절해.
1.
전하. 성은이 먹을 겁니다.
뭐야, 어디 갔어요?
뭐라고요?
뭐야? 뭐한데?
요겁니다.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요거 미분해 보겠니? 자, 이거 미분 한번 해보겠니?
친절히 확.
전하. 플러스 T분의
네. 1 플러스 t분의
아 제곱
제곱분의.
까먹었어요. 성은이
자, 분자 미분 몇이죠?
1 더하기
1
1. 그러면 1 플러스 t.
빼기
빼기 분모 미분 몇이죠?
T제곱
1.
1이니까 그냥 t만 남네요. 이렇게.
1이요.
됐죠?
네.
그러면 1 플러스 t 제곱분의 1만 되네요.
예.
괜찮니? 네, 축하합니다.
너무 작아졌다.
요거예요. 분자 미분 빼기 분모 미분. 그러니까 분자 미분하고 분모랑 곱한 값 빼기 분모 미분하고 분자랑 곱한 값 쓰라는 거야.
말을 너무 어렵게 쓰세요.
아, 쟤는 일부러 내 얘기 안 듣는 것 같아. 꼭 말할 때만 되게 앞에 되게 집중한다? 자, 분의 1 플러스 t의 제곱분의 1 되겠죠? 됐죠? 분모 분자 2t 1 플러스 t 제곱분의 1. 여기서 문제. 뭐 구하는 거냐?
0을 넣으면
1이요.
0, 0, 1, 1,
아, 1을 넣으면
9, 1, 9.
여기서 문제.
1 넣고 2 곱합니다.
여기서 문제.
아닌데? 1 넣으면 안 돼요. 아, 1 넣어도 되나? 1 넣으면 안, 1 넣으면 안.
1 넣어야 돼.
1 넣고 2 곱하면 되는데
1 넣는 거 맞아.
누구 넣어야 돼?
답 3번이에요.
1
누구 넣어야 돼?
1이요.
왜 1 넣어야 돼?
저게 F prime X니까.
1이니까요.
X에다 1을 넣었을 때 t 값을 봤어요.
저걸 봐야지.
맞아요. 그래서 1 넣는 거였어요.
근데 t가 또 0보다 크니까
막 1 넣으면 안 돼요.
X에 1 넣어야 되지. 그럼 X에 1을 딱 넣었다. 그럼 t는 누구라는 거야?
풀마 1.
뿔마 1이야. 근데 t가 0보다 클 때만 보래. 그럼 t 자리에 누구 넣어?
1.
1 넣었을 때 값. 그게 바로 f'1이 되는 거죠.
네.
됐어요?
곱하기 2.
여기 1이니까 t 자리에 1 넣으세요. 아이, 죽어.
왜요?
아, 얘기했잖아. 지금 얘는 뭐야? t야, t.
네.
X에다 1 넣었을 때 값을 찾아야 돼. x가 1일 때. 그럼 그때 t에다 누구 넣어야 될까? 뿔마 1인데 그중에 양수.
그거 알아.
그래서 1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아니요.
이거 2, 이거 뭐 4 이렇게 바꿔냈으면 다 틀렸겠네, 이거.
왜?
뭘 4로 바꿔놔?
얘를. 이거 4 그럼 여기다 다 4 넣었을 거 아니야?
네.
전 답이 저기 없어가지고.
아니지. 4였으면 뭐야? x에다 4 넣었을 때니까 이게 4일 때야. t가 몇일 때? 2일 때. 그럼 여기다 2를 넣어야지.
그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축하합니다. 혜정이 괜찮니? 오늘 많이 아프니?
혜정이 오늘 5시에 일어났어요.
그게 아니다.
몇 시에 잤길래?
아니, 동아리 가려고요.
아, 동아리 갔다 왔어? 아유, 고생이네요.
동아리 새벽 5시에 일어나.
아니, 새벽 5시에 일어났다고요.
영혼이 없어.
또라이가 심한데?
83번 보겠습니다. 83번? 83번입니다.
아, 그만해요.
근데 여기도 풀 수 있는.
뭐가요?
이것도 안 풀었어요.
그거 안 풀었어? 야, 몇 주 전에 내준 숙제냐?
아니,
여기 있다 안 풀었다고요.
여기만
말을 제대로 들어요.
쌤, 남을 비방하기 전에는 정확히 상황을 알고.
미친 것들 다 아무튼 씨. 욕을 몇 바가지 처먹으려고.
맞는 말이죠.
응? 친구들, 83번 문제.
니꾸.
요거 해볼 수 있겠다고요?
시키지 마요.